모든 성도님들, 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하시며 복 주시고 또 평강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오늘 하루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드디어 이제 신명기 말씀이 이제 마지막 오늘 이제 나누게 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해주는 장면이 33장에서 계속되어지고 이제 34장에서는 모세가 마지막 죽음을 맞이하는 임종하는 장면이 나타나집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해주면서 다시금 그들의 정체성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밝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이라고 그들의 정체성을 명명해주고 있나요? 우리 33장 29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3장 29절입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의해주고 있는 그들의 정체성은 너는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명명해주고 있습니다. 왜 그들이 행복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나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도와주셨고 하나님이 너를 돕는 방패이시고 영광의 칼이 되어주시고 너의 모든 대적들을 복종케 해주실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고 또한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너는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놓여져 있는 여러 사건들을 보면은 전혀 행복하고는 사실은 조금 거리가 멀 수 있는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긴 합니다. 그들에게 놓여져 있는 일이 무엇인가요? 이제 모세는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고 이제 새로운 지도자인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 가나안 땅이 그냥 아무도 살지 않는 곳에 가서 그냥 깃발을 꽂고 자신들의 장막을 치고 끝나면은 좋은 땅일 수 있겠지만은 여전히 그 가나안 땅에는 대적들이 있었고 또 장성한 자들이 있었고 그들이 어찌 할 수 없는 힘을 가지고 있는 백성들이 그 땅에 거주하고 있었기 때문에 전쟁을 치루어야 됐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그들 앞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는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정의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믿음의 사람들을 왜 행복한 사람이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을까요? 우리 본문 33장 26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3장 26절입니다. 시작. 여수룬이여, 하나님같이 이가 없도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도다. 아멘.
여수룬이요, 하나님 같은 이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금 그들의 이름을 여수룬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여수룬이라는 말은 의로운 백성이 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과 약속을 통해서 의의 계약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의로운 백성이 되어진 것이죠. 여수룬이라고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이 여수룬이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모세가 하나님이 너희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의 위엄으로 나타내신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오래전부터 하늘을 두려움의 대상으로 사실 여겨왔습니다. 그래서 비가 많이 오거나 혹은 가뭄이 들거나 전염병이 들거나 할 때마다 그들은 무엇을 바라보면서 빌었냐면 하늘을 바라보면서 빌었던 것이죠. 하늘이라고 하는 것은 신이 거하는 곳 또는 그들에게 징계가 내려지는 곳으로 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믿고 있는 사람에게는 이러한 두려움을 가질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시며 더 나아가 우리에게 안 좋은 일을 하시거나 또 두려운 일을 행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를 여수룬처럼 의로운 자로 여겨주시면서 우리를 도우시는 좋으신 하나님으로 임재해 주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6절을 함께 읽었던 것처럼 왜 하나님께서 하늘의 궁창을 타고 위엄을 나타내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바로 너를 도우시기 위해서다라고 선포해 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들을 돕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부터 활동하고 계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다라고 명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풍성히 경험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 우리의 상황과 역경 때문에 또 우리가 당하고 있는 여러 고난들 때문에 아, 나는 왜 이렇게 불행할까? 나는 왜 이렇게 어려운 삶을 살아갈까? 라고 여겨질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여전히 하나님께서 하늘의 위엄을 가지고 지금도 하늘 가운데서 우리 옆에서 도우시면서 일하시면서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 일을 통해서 우리를 가장 가까이서 도우시면서 일하고 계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렵거나 눌리는 삶을 살아갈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승리해 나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가 이 행복한 사람이라고 불림 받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은혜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덮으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34장에 보면은 모세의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모세가 죽게 된 이유를 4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모세를 여리고 맞은편 느보산에 올라가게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해 나가야 할 그 땅에 대해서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모세는 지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 것일까요? 모세는 위대한 지도자였고 믿음의 사람이었지만은 므리바 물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못하였습니다. 그 한 번의 실수와 실패로 인하여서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모압 평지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모세가 죽게 된 이유는 그가 노쇠하거나 몸이 쇠약해져서 죽은 것이 아닙니다. 7절에 보면은 모세가 죽을 때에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려지지 아니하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죠. 그의 눈이 흐려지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지만은 그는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사명이 다했기 때문이었죠. 사실 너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을 들었을 때 모세가 어떠한 감정이 들었을까요? 저 같으면은 정말 여러 가지 감정이 들었을 거고 후회와 왜 내가 그런 일을 행했을까에 대한 자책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 번의 실수와 실패로 인해서 이런 결과를 맞이했으니까 아마 가슴을 치면서 후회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도 있었겠죠. 모세의 마지막 죽음이 한 번의 실패로 인해서 어쩌면 좀 초라하게 막을 내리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 모세의 삶에 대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11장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의 믿음을 결산하면서 그의 실패나 실수에 대해서 전혀 거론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에 대해선 안타까운 일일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그 백성을 인도하면서 사명을 완전히 완수한 하나님의 백성, 또 믿음의 사람이라고 결론을 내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사람들의 실수와 잘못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지만은 결과적으로는 무엇에 대해서 집중하냐면 그가 믿음으로 살았는가, 그것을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에게도 실수와 실패가 있지만은 하나님은 그의 실패와 실수를 보지 않고 그들 가운데 무엇을 보시냐면 바로 믿음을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마지막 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죄와 허물 가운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결산하여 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부어진 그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만을 바라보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늘 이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 은혜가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행복한 사람으로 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의 실패와 실수가 이 은혜가 있기 때문에 합리화하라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우리는 실수와 실패를 하지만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서 실수와 실패를 반복해 나아가는 삶이 아니라 믿음으로써 어떻게 해서든지 살아가려고 애쓰고 힘써야 하는 삶의 모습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비록 넘어지고 쓰러지고 실수할 수 있지만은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우리의 허물과 죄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있는가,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공로와 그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얼마나 의지하면서 믿음의 삶을 살아내고 있는가, 그것을 하나님께서 바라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한 자로서 부름받은 사람의 모습처럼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은 사람의 모습을 애써서 또 힘써서 살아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끊임없이 실수하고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인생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우리는 합리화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덮으시고 그 모든 것을 바라보지 않는 그 은혜로서 우리를 충만하게 해주셨던 것처럼 그 은혜 가운데 우리는 믿음으로써 한 걸음 한 걸음 그 치열하게 삶을 살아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는 더욱더 놀라운 행복한 자의 삶의 모습을 나타낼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행복한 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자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의 죄와 허물을 바라보지 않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자입니다. 우리를 이 행복한 자로 부름받은 또 불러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이 행복한 자로서 합당한 삶의 모습을 믿음으로써 살아내는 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